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3분 공감 윤정근 낭송가 이온겸입니다. 마지막은 마지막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결정하는 것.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는 지금을 마지막처럼 사는 것이라 합니다. 옳은 일을 선택하고 행동하는 사람, 그리고 그 길을 묵묵히 걷는 사람으로 인생의 꽃밭에 예쁜 꽃 활짝 피우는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운 아침 따스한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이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조정민 시인의 내려놓음의 끝에는 행복이 있다 입니다. 내가 행복할 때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할 때 더욱 행복합니다. 포기는 할 수 없다고 멈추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할 수 있지만 비우는 마음으로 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멈추는 것입니다. 포기는 아쉬운 결정이고 내려놓음은 깊은 성찰인 것입니다. 옳은 일을 할 때 느끼는 기쁨과 바른 길을 갈 때 느끼는 평안, 바로 그 기쁨과 평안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보상입니다. 그 기쁨과 평안 속으로 걸어가면 인생의 모든 순간은 영원한 시간입니다. 마지막은 마지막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마무리는 지금을 마지막처럼 사는 것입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자전거 탄 풍경이 부릅니다. 너에게 난, 나에게 넌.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